자, 여러분들 뽑파 뽑기하는 홍성오빠입니다. 오늘 뽑을 거는 귀멸의 칼날 최신상 제일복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그 제목을 사전에 들었는데요. 굉장히 복잡합니다. 불과 한 10초 전에 들었거든요. 외울 수 있을까 한번 얘기해 볼게요. 꺾이지 않는 마음과 칼날로 나아가라.
어, 정답입니다.
아, 귀멸의 칼날. 아, 너무 제목이 길어, 이거. 이런 건 처음 봤어요. 거의 대사 아닙니까? 이 정도면. 자, 그래서 가격은 요거는 일본 내수용이기 때문에 15,000원이라고 합니다. 한 장에.
네.
좀 비싸죠. A상 탄지로가 딱 한 장밖에 없고요. 80, 총 80장이죠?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기유가 두 장 있고요. 시노부 두 장, 그 다음에 카나오 두 장. 얘는 인형인가요?
네, 맞습니다. 손바닥만 해요.
야, 네즈코는 또, 네즈코도 한 장이네.
그죠?
제니츠 두 장이고, 이노스케 한 장입니다.
네.
제니츠는 이번에도 피규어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인기가 없나? 왜 그러지?
제니츠 인기 진짜 많은데.
그냥 좋아하는데. 얘는 초코노코?
초코노코인 줄 알았는데, 키링 열쇠고리만 하더라고요.
네. 납작해요, 그러면?
네, 납작하진 않아요. 그냥 조용히 그렇게 나오긴 했는데.
아, 초코노코가 더 큰가, 그러면?
네, 훨씬 크죠.
요겁니다. 어, 많이 작구나. 어, 진짜 작네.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다섯 장씩 또 늘 그랬듯 가볼게요. 이번엔 부디 좀 똥손이 아니길. 이것마저 통털이는 있을 수 없어. 이거 라스트 원상도 기우죠?
네, 맞습니다. 물 색깔이 달라요.
아, 또 색깔놀이.
물, 예, 물 파츠 색깔이 다릅니다.
지긋지긋합니다. 늘 첫 장은 바로 뭐 피규어지 뭐. F네요. 어, 제니츠 좋아.
어?
오, 좋아.
오!
나쁘지 않아. 두 장짜리입니다. 80장 중에.
H 초코노코, 오!
출발 좋은데? H. 오, 다 털어.
오!
J. 아, 이 징배였는데.
아우.
어.
아,
H. 오, 초코노코 많이 나오네.
5종 세트거든요. 3세트 들어있어요.
I도 클리어 파일인가요, 이거?
맞습니다. 오.
아, I는 클리어 파일은 I만 있는 거야, 왜?
약간 뽑으면 아이 소리 나와서.
맨날, 아, 일본이?
예, 아이.
아, 일본이 그래요? 에? 이렇게만 안 하고.
중국이 그런데 아이야
아야.
H.
오!
야, 초코노코 다 턴다. I. 아, 바로 I가 나와버리네.
어, 나왔다.
아이야.
아이 하니까 아이 바로 나오잖아요.
I.
H,
우와, 이미 풀세트?
J. 아, 아니지.
예.
어, 야, 열 장 깠는데 피규어 하나도 안 나오는 거 좀 서운한데?
피규어가 다 죽어도 얘가 살면 다 팔리거든요.
아, 에, 귀멸의 칼날 인기가 진짜 좋아요, 지금.
그죠.
B!
오!
기유, 기유. 11장. 이거는 10장에 하나 나와도 괜찮아요. 많지가 않기 때문에. I. 어떻게 생겼어? 다 한자로, 한자로 나와야 돼?
D가 없어요. D가 없어요.
아, 전부 다?
아니요, C는 좀 긴데.
I, J, J, 15장 했죠?
네.
자, 다섯 장씩 집히긴 잘 집혀. 맨날 다섯 장씩 해서 그런가. J, J,
아,
I, I가 아닌 게 어디야. H, J, J. 아, 이거 또 시작됐네, 이거.
쎄한데. 허.
기왕한 거 네 가지는 다 가져가야지. 아, 최소한 이 역해 둘은 제가 뽑을 생각입니다. 어, 오늘 엽이 전체적으로 잘 섞네요.
짤짤이 오졌고요.
F, 뭐야.
F 제니츠 품절.
아, 아, 그런, 아, 제니치 말고 좋아한다고 잘 나오네, 또. 그 종류별로 나와줘야 좋은 건데. H, H, H 왜 이렇게 잘 나오냐? I.
와,
야, 피규어 더럽게 안 나오네. 여기 있나봐, 이거.
이게 항상 40장에서 그러니까 30장에서 40장 사이 남겨두고 다 터졌어요. 하나 하나 빼고.
이건 다음에.
어, 얘다.
어?
40장 중에 한 종류씩 다 나왔단 얘기죠?
네. 그러니까 아니요. 하나 남기고 항상 이 전판 이게 마지막 판인데 전판까지 전부 다
풀세트로 다 나갔다고? 아, 그니까,
네, 하나만 빼고. 근데 하나가 무조건 시노부였어요. 얘가 끝까지 안 나왔어요.
뭐야, 그럼 난 지금 얼추 몇 장 했어? 한 30장 가까이 되지 않았나?
이제 20장일걸요?
25? I. 내가 운이 너무 없네, 그러면. J,
전번에 우연이었나 봐요.
J,
아,
J, OJ!
그래, 뭐, 하루, 하루 이틀도 아니고.
얘 피규어다. 아니네. 와, 6J!
6J라니.
4장. 아, 이거 손,
J가 가장 많기도 해요. J가 31장이기 때문에, 예.
이거 손 더러워졌다. 아, 큰일 났네. 네, 이따 이거 녹화 끝나면은 화장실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손 씻고 와야 될 것 같아요. 7J?
B! 아, 또 B야!
기후 품절.
전혀 기쁘지 않고요.
축하해.
이거 다른 손님이라도 있었으면 이제 바꾸자고 얘기라도 할 텐데. 기후 좋았어. C!
오!
시노부 나왔습니다.
시노부.
제일 안 나온다던 시노부가. J. J 좀 잘 나오네요.
뭐가 나와야 되는데?
A랑 D요.
D. 자, 요거 다섯 장 하고 중간 점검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I, I, J, I, H. 아, 진짜. 똥손. 잠깐 끊고 갈게요. 중간 점검. 자, 몇 장 했죠?
몇 장 하셨는데?
안 셌나요, 혹시?
그냥 떼서 정리만 했는데 이거 댓글에서 그거 봤거든요. 사장님이 정리 좀 해줬으면 좋겠다. 이 댓글을 봤기 때문에
아, 또 의식을 했군요.
아 그럼요. 또, 아 내가 또 열심히 중간에 정리를 해야겠다 이렇게
아, 근데 이거 정리해달라는 게 아니라 피규어 같은 거 뽑은 거 정리해달라고 한 거 아니었나?
그런 거예요?
어, 나도 모르겠어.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인데, 어쨌든 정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물건 뽑은 거는 마지막에 보여드릴 수밖에 없는 게, 이게 중간중간 하면서, 왜냐면 전 헤비하게 하기 때문에 그게 안 돼요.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좀 해주시기를.
어 설마 40장 하셨어요?
설마가 아니야. <laughs> 많이 깠어. 안 나와서 그렇지.
43?
반, 네.
40장이야? 아, 반에 두 개라고?
세 개. BBC.
아, 그러네. BBC. 좋은 방송국이죠. 자, A, D. 세 개씩 가겠습니다. J. 아, 또 시작이래. I. A!
오!
야, 그래도 한 장짜리가 나와버리네. 탄지로가. 그러면 이제 카나오만 나오면 됩니다. 아직 두 장이 다 살아있기 때문에 확률적으로는 좀 높을 것 같아요. 어, 근데 여기, 만약 이 두 장에서 D가 나온다. 그러면 나는 뭐 괜찮은 것 같아.
그럼요, 그럼요.
45장이니까요. 50장 갈라나봐요. D가 좀 공백이 있나요?
그럴걸요?
이러면 50장이지. 일본어 외우겠다, 이씨.
정리해야겠다.
그래요.
D가 하나예요.
D 두 개예요.
두 개.
두 개인데도 못 뽑는 거예요.
아니, 하나짜리 뽑았잖아, 그 대신.
와, 정신승리다.
화이팅! 할 수 있다!
어!
아, 오, 축하해요.
나왔다!
와,
D예요?
네.
와,
오!
아, 이건 여백이 없네. 그러니까 초반에 요거 한자 보고서, 어, 좀 다른 애 가지고 했는데, 다행히 D네.
와, 좋겠다.
혹시나 혹시 또 C가 나올까, 나오지 않았을까 했는데,
좋겠다.
CD 남았어요.
뭘 남아요? 아, 한 장씩 남았다고?
CD. 네.
안 해요. 하나씩 다 나왔는데 뭐더라 지금 기운 두 장인 것도 억울해 죽겠구만. <laughs> 아, 네즈코가 안 나왔네. 인형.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다섯 개 단위로는 안 끊겼을 거예요.
26개 남았어요.
네 개나 있네.
26개 피규어 2개?
Last one까지 세 개?
감사합니다.
아, 싫어.
네.
아유, 야, 야, 26개면 한 장에 15,000원인데 얼마인 줄 알아요, 이거?
아유, 제가 이제 좀 맘 놓고 이 친구는 이제 제공해 드릴 수 있는 그런 판이 되었기 때문에.
아, 그럼, 여기 지금 이것도 남았고, 이것도 남았고, 하나하나, last one.
그렇죠.
얘도 남았을걸? 아닌가?
H가 많이 없을 수도 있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세 개 남았네.
어, 세 개. 무조건 완판이지, 이거는. 다음 분들을 위해서 저는 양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미덕.
감사합니다.
필요하죠. 어. 자, 일단 물건 한번 볼게요.
네, 물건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피규어 보여주시죠.
예, 순서대로 그럼 갈까요?
A상부터 주세요. 탄지로부터.
예. 어.
원 하나밖에 없는데. 오, 이쁘다, 박스. 색깔 아주 봄입니다, 봄. 파릇파릇하네. 약간 녹차 같기도 하고. 뭐라고 써있는 게 무슨 한자인지 알아요, 이거?
이게 뭐였더라? 잘 모르겠네요.
이 형도 이제 끝났다, 형. 중국어 이제는 어떻게 해?
염, 염인가? 염, 염, 염 같은 것 같기도 하고.
안, 안 쓰니까. 염?
아닌가? 아닌가? 잘 모르겠네요.
요 밑에 거 네 글자.
이건 저거잖아요. 이, 이 다섯 글자는 저거잖아요.
아, 나 다섯 글자구나.
그, 저기, 뭐야, 뭐지? 탄지로 이름이잖아요.
아, 이게 탄지로 이름이야?
네,
이게 카마도 탄지로를 이렇게 다섯 자로 써놓은 거야?
네.
야, 이걸 어떻게 읽냐, 일본어로.
그럴까요?
한문을. 근데 배워보려고 해도 참 진짜. 야, 탄지로였고요.
기우.
어, 기호도 크네.
이게 염자 아닌가? 아니, 염자?
얘는요? 아, 똑같은 거구나.
그 이름 써 있잖아요, 이름.
아니, 아니, 이거.
어.
그러면은 이 캐릭터별로 그 쓰는 그 기술의 그 한자는 아닌가 보네. 다 똑같은 거 보면.
약간 아츠제로 느낌도 좀 나고요. 발판이 삼각형이네.
그죠. 여멜 칼라랑 이어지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음, 그러니까 안 살 수가 없어. 계속 뭔가 비슷하게 나와가지고.
그죠. 시노부.
아, 시노부. 이건 진짜 똑같다, 야.
그죠.
발판만 다른 거 아닌가, 거의?
표정도 약간 다르긴 한데, 좀 역동적인 포즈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네. 그렇습니다. 시노부.
네. 카나오.
카나오. 이거는 처음 나온 시리즈죠.
그죠.
반프밖에 없, 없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제복으로 이렇게. 제복으로 나왔었나?
제목으로는 처음.
처음이죠?
제목으로는 처음이에요. 예.
음, 음. 근데 크기는 거의 뭐 반프나 비등하네요. 그러니까 동작 자체가 조금 약간 역동적으로 보일 뿐이지, 거의 뭐 정자세라고 봤을 땐 높이는 반프랑 거의 흡사한 그 정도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H상.
맞습니다.
제니츠.
제시 인형도 뭐.
귀엽네. 네즈코, 기유, 이노스케까지. 이거 풀세트로 두 세트 이상 맞춰지는구나, 그러면. 뽑진 않았지만, 제니츠만 뽑았지만, 인형 사이즈는 대략 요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일반 뽑기방에서 볼 수 있는 키링보다 약간 큰 사이즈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80장 중에 단 한 장인 네즈코. 귀엽게 잘 빠졌네. 자고 있는. 제니츠 표정 왜 이래, 이거. 얘는 좀 약간 실망인데 얘를 뽑았단 말이지, 하필이면.
그죠.
이노스케는 가면빨 때문에 솔직히 다 비슷해. 퀄이 딱히 뭐 나빠 보일 리가 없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노스케 그렇고 제니츠. 아 표정 좀 아쉽긴 하지만 일단 제니츠만 두 개 다 뽑았죠 아까.
네.
어, 제니츠는 통털이.
싹쓰리.
이렇게 웬만한 거는 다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상품 소개하는 게 뽑는 것보다 더 길어요. 하지만 이거 뜯는 게 편하지. 자, 하여튼 오늘 이거 여기서까지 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부탁드리고요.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